생각보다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쉽지 않구나. 여성으로 교회 다니는 게 쉽지 않겠다.
일단 교회가 많이 후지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들었고.
지금까지 이제 이야기 들었던 것은 보통 평신도 여성들이 교회에서 겪은 이야기들이에요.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이제 촬영에 임하기 전에 조금 생각을 하고 촬영을 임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구나라는 것들이 가장 크게 와닿았고, 솔직히 그런 생각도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뭐 있겠나 이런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뭐 그래봤자 그냥 우리 사회나 그 우리 문화가 이제 남존여비라는 그런 말도 있고, 남성 우월 사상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냥 생겨난 그런 문화들이겠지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솔직히 지금 제 감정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좋진 않아요. 이 안에 뭔가 응어리가 이렇게 맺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모르겠어요. 그냥 이게 당연한 건가? 근데 이건 잘못된 것 같은데 싶으면서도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좀 듭니다.
But some of these are just blatantly misogynistic and chauvinistic. And one of the flaws of the church, and one of the things that really bothered me, is that there's a tendency to hold on to things that are just not applicable anymore.
뭐랄까요. 근데 이 말들이 너무 익숙하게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들었으니까 너무너무 익숙해진 거고, 심지어 어른들 부흥회 뭐 권사님 이런 분들은 뭐 여자가 화장 안 하고 있으면 어떻겠어 라고 하면 까르르 웃으시고 그게 설교의 한 소재로 쓰여왔고, 그런 교회에 10년 20년 꼬박 다녀왔고, 그 부흥회나 기도회, 철야기도회, 수요예배, 주일예배 우리는 매일 참석했고, 누구도 누구도 그것이 잘못됐다 얘기할 수 없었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계속 살아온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을까, 그런 질문들이 떠올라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뭔가 구부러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엄마 이야기를 꺼낸다는 게 참 이상하지만 우리 엄마가 강요당했던 삶이 이랬겠다. 또 전도사로 교회에 좀 있으면서도 어쩔 수 없이 역할이 고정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니까 주방공사는 무조건 권사님. 그나마 좀 깨어있는 교회는 설거지는 남성들이 한다, 이런 거.
근데 쉽지 않구나. 여성으로 교회 다니는 게 쉽지 않겠다.
일단 교회가 많이 후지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들었고, 왜냐면 사실 이런 발언들 교회 밖에서 하면은 정말 큰일 나는 발언들인데 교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교회 같은 권위가 확실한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 권위를 도전할 수 없어서 그런 발언들이 나왔을 때 그거를 바로 이렇게 문제제기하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사실 세상의 인식은 남녀 평등으로 가고 이렇게 점점 가고 있는데 교회는 그렇지 못한 이런 후진 교회 인식이 많이 들리고요. 항상 여성은 기다리는 입장, 그리고 보조하는 입장, 이런 것들만 계속 강요를 해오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성 역할을 고정시키는 거, 그러니까 청소나 요리 이런 것들을 계속 여성교회에만 부담을 하는 것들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좀 후지죠. 예.